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반가워 친구들. 오늘은 낙타 친구인 낙수와 함께 큐티 해볼게. 낙수야, 안녕. 오랜만이야. 반가워. 그래 낙수야, 반가워. 같이 큐티 해보자. 나이스. 큐티 좋아요. 먼저 기도할까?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해요. 오랜만에 낙수와 함께 큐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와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큐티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6절이야. 낙수 네가 읽어줄래? 그래. 친구들도 같이 읽어줘. 시작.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난을 받았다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아멘. 아멘. 낙수야, 왜 울고 있어? 무슨 일 있어? 아니, 글쎄, 곰수가 무거운 꿀단지를 낑낑 들고 가길래 내가 도와주려고. 곰수야, 그 꿀단지 너무 무거워 보인다. 내가 조금 도와줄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글쎄 옆에 있던 몽수가 곰수야, 절대 주지 마. 낙수가 네 꿀단지 뺏어가려는 거야. 라고 하는 거 있지? 나는 정말 도와주려고 물어본 건데. 아이쿠, 낙수 많이 억울했겠구나. 그저 도와주려고 한 건데 말이야. 아이고. 맞아. 괜히 도와주려다가 억울하게 나만 창피당했어. 다음부터는 아무도 안 도와줄 거야. 흥. 아이쿠, 낙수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구나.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자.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많이 당했다고 해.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해 주었는데 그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놀림받고 괴롭힘을 당했던 거야. 정말?
너무 마음 아팠겠는걸? 맞아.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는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을 하라고 해. 뭐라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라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래. 왜냐하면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기 때문이야. 비가 온 후에 땅이 다 마르면 그 땅이 전보다 더 단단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고난이 지난 후에 더 단단해지고 자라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예수님처럼 더 사랑하고 섬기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을 멈춰서는 안 돼. 오케이. 알았어. 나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을 만난 적이 있나요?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해줬는데 오히려 창피당하고 부끄러웠던 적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자라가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실천해봐요, 우리. 낙수야, 기도해줄래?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우리 모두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예수님 사랑을 실천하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